날씨가 한동안 온화하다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당황스럽기도 하셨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눈 속에 나서서 그러는지 차가 이번에 좀 갑자기 방전이 되면서 우여곡절을 조금 겪었는데 <clears throat> 눈도 많이 왔죠. 그런데 이제 저희 아들들은 그저 이제 눈이 많이 온 것이 신나서 마냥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의 관점과 방향에 따라서 나름 눈은 감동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또는 이제 즐거움이 되기도 하고, 누군가한테는 로맨틱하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 누군가한테는 그냥 하늘에서 내리는 이제 쓰레기일 뿐이 되기도 하죠. 물론 이제 현재 내가 느끼고 이제 바라보는 시각과 관점은 이제까지 내가 살아온 기억이 쌓여서 만들어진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남자들이라고 하면은 대체로 눈에 대해서 거의 아무 생각이 없다가 이제 군대를 다녀온 후가 된 후에 이제 악감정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전에는 정말 별 생각 없는 것 같아요. 눈 내리는 거에 대해서. 아무튼 이제 우리는 뭔가를 이렇게 느끼고 생각하는 과정에서 기억이 되어 있는 이런 경험과 지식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생각을 하는 것에 있어서 나름의 이런 방법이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특히나 이제 여자들의 경우는 어떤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감정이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오로지 사실로서, 그러니까 팩트로서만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되고, 현재 이제 감정 상태에 따라서 결론이 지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자는 대부분 부정감정을 기억하죠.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오래 생각을 하면 할수록 부정적인 결론이 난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더더군다나 이제 나한테 상처가 작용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제 전부 상처에 대한 생각으로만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 감정 상태에 있어서나 어쨌든 결론 도출에 있어서나 어떤 것을 진행하고자 했을 때는 그냥 밀고 나가는 거지, 생각을 하는 부분은 그냥 학업이나 일적인 부분 이런 데서 생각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나머지는 이제 생각을 어떻게 하면 좋은가, 내가 이왕 해야 되겠다고 하면 어떻게 전략적으로 하는 게 좋은가라는 방법을 좀 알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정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생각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걸 제거해 버리려고 그러죠. 그래서 애초에 생각 자체를 잘 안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남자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경우가 일상적이에요. 그런데 학업과 관련된 때가 아니면은 이런 부분이 힐링에 있어서는 또 좋다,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내가 남잔데도 불구하고 좀 평상시에 이것저것 너무 잡스러운 생각을 많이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쩌면 심리에 문제가 발생을 했구나라고 체크를 해보실 필요도 있다라고 봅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우리는 이제 대체로 자신의 생각이 맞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특히나 좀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 예를 들어서 너무 슬퍼서 막 울고 있거나 아니면은 화가 나서 막 화를 내고 있거나 이럴 때는 더더욱 내가 확신하는 것에 흐트러짐이 없죠. 왜냐면 당장 내 의식에서 지금 리얼하게 느껴지는 것이 그 확신에 대한 것이 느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는 그 생각이 맞는 것이든 안 맞는 것이든 어떤 기준을 갖고 살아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막 중구난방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정한 방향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자신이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생각이 맞느냐 틀리느냐를 논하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타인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죠, 사실은. 근데 이제 거기서 피해를 주지 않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좀 더 이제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고자 했을 때는 만약에 그런 관계 속에서 내가 내 확신만 가지고 살아간다 라고 하면은 많이 힘들어집니다. 타인 갈등을 겪으면서 타인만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도 힘들어져요. 왜냐면 타인과의 갈등을 계속 맞춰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눈이라는 팩트가 있죠. 눈은 팩트예요. 그런데 그것을 바라보더라도 각자 인식하고 받아들였던 생각이 모두 전부 다르거든요. 절대 타인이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또 상대가 한 생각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내 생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대의 생각에 대해서 이제 아, 아마 이런 생각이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나의 의식을 한번 걸쳐서 나온 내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로 들으면 굉장히 단순한데 우리는 실제 인간관계에서 이것을 반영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타인에게 이제 자신의 생각을 투영을 하지 않고 오로지 그것을 팩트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생각하는 방법에 대한 것을 조금 더 아는 것이 중요하고, 그 전에 앞서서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작용해서 그것이 생각으로 도출이 되는지를 그 원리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제 <clears throat> 한국심리교육원에서 킵다이어트를 통해서 끊임없이 이제 마음과 심리 그리고 이제 몸에 대한 연관성을 항상 공부를 해나가고 있지만 아직도 근본적인 것이 아니라 제 스스로 혼자 자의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많이 살아가게 되고요. 결국 그런 자의적인 생각에 의해서 스스로를 조금 힘들게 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에 있어서도 왜 모두가 날씬해야 예쁘다고 하는 그런 정형화된 기준들이 있어요. 그리고 상업적인 기준에서 주로 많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그것을 깨고 나오지 못하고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마음의 작용 원리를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도 결국 이제 끊임없이 다이어트를 통해서 스스로 많이 힘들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언제나 소소한 생각 하나에서도 다이어트로 이제 종합돼서 귀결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마음의 작용 원리가 생각보다 단순하기 때문에 항상 같은 원리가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